요양보호사 티비 이길원입니다. 넌 있는데 난 없다. <laughs> 뭐가 그렇다 그랬죠? 예, 근속수당 팔십구만 칠천 원, 학교 급식 노동자 우리는 십팔만 원, 위험근무수당 오만 원, 정액급식비 십오만 원, 가족수당 합쳐서 사십만 원. 명절 휴가비가 있습니다. 명절 휴가비 연 백팔십오만 원. 대단히 큰 거죠. 정액 상여금이 있습니다. 이 회 오십만 원씩 백만 원. 팔월과 일월에 지급합니다. 맞춤형 복지비 연 육백오십 포인트 지급. 교육청벌 상이하다고 합니다. 이렇게 요양보호사는 없고 학교 급식 노동자는 있다. 왜 그렇죠? 그들은 교육청을 상대로 협상을 하고 파업을 할 수 있어서 그래요. 단결투쟁이 답입니다. 끝.